자, 문제로 바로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명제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는 모든이 나오긴 하는데 밑에 보면 이제 선택지 중에는 어떤 이란 말이 들어간 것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어떤 게 답이 되고 어떤 게 답이 안 되는지, 어떤 선택지가 답이 되고 어떤 선택지가 답이 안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일단 결론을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겠습니다. 보니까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 와인 마시는 사람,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 개념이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 이게 지금 앞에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게 나와 있거든요. 만약에 이 문장을 좀 바꿔서 이제 모든이니까 대우처럼 바꿀 수 있죠. 네, 바꿔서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개념을 설정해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 다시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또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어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냥 커피, 와인, 생강차가 아니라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것과 같이 이렇게 약간 부정된 개념이 여기는 어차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문장의 형태를 바꾸더라도 부정된 개념이 들어가는 거라면 그러면 이제 이 경우에는 아예 그냥 요걸 그대로 놓고 문장의 형태를 괜히 바꾸지 않고 그냥 요 상태에서 앞에 있는 것은 앞에 있는 것대로, 뒤에 있는 것은 뭐 긍정 부정이 바뀌어도 상관없으니까 이제 편하게 긍정으로 해서 개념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세 개가 일단 설정이 돼야 되고요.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으로 설정할게요. 앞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이제 와인을 마시는 사람, 그 다음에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개념을 설정하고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이제 영역에 대한 의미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찾는 거죠. 먼저 첫 번째 전제부터 표시를 하죠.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모든 사람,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1, 2, 3, 4를 말합니다. 이 사람이 전부 다 와인을 마신다라는 말은 이 사람 중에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1번하고 4번이 지워집니다. 그래서 전제 1은 1번하고 4번이 지워지는 그림. 두 번째, 생강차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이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데요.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 여기 있죠. 이 사람이 전부 다 커피를 안 좋아한다는 얘기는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 중에 커피를 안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 약간 이제 말이 좀 복잡하긴 한데 어쨌든 여기 있는 사람이 전부 다 안으로 포함돼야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것과 마찬가지로 6번하고 7번이 지워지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6번하고 7번을 지운다 해서 이렇게 지워져야 되죠. 자, 이러면 벤 다이어그램에서 물론 이 문제를 풀 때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 모르겠으나 아직까지는 여기에서 존재 함축, 그러니까 어떤 개념이 언급됐다면 그 개념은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라는 그 원칙, 존재 함축에 따르면은 커피 X라는 개념으로 놓고 보면 여기는 2, 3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중에 뭐가 남는지 몰라요. 와인 동그라미도 2, 3, 5 중에 뭐가 남는지 몰라요. 그런데 생강차 동그라미로 보면 4, 6, 7이 지워졌기 때문에 3번 영역은 분명 있어야 되는 거죠. 3번 영역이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다는 이유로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고 해버리면 생강차라는 개념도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는 얘기가 되는데, 생강차라는 개념 자체는 무조건 존재해야 된다는 대원칙에 따라서 3번 영역도 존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결론을 찾아야 되겠죠.
1번부터 보죠. 와인을 마시지 않는 어떤 사람은 생강차를 좋아한다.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은 1, 4, 7, 8을 말합니다. 이 중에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4번하고 7번이 다 지워졌으니까요. 다시 말해서 1번이 묻고 있는 거는 여기다 지금 표시를 할까요? 1번이 묻고 있는 거는 4번하고 7번 중에 뭐가 있냐를 묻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지워졌으므로 여기죠. 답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 생강차를 좋아하는 어떤 사람은 와인을 마시지 않는다. 생강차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이렇게 묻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4번하고 7번이 있냐고 묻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존재하지 않죠. 얘도 마찬가지로 1번하고 2번은 같은 말입니다. 이거 왜 같은 말인지 생각해보면 일단은 영역으로는 같은 말이잖아요. 근데 말로 봐도 같은 말인 걸 알 수 있는 것이 어떤이란 말은 앞뒤가 바뀐다고 했죠. 근데 어떤이란 말이 나왔어요. 앞뒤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면 생강차 좋아하는 게 앞으로 가고 와인을 마시지 않는 게 뒤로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생강차 좋아하는 게 앞으로 간 게 이거고 와인을 마시지 않는 게 뒤로 온 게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는 같은 문장이다라는 걸 그렇게도 알 수 있어요. 그림으로도 나타나는 거고요. 다음 3번. 와인을 마시는 사람 중에 여기죠. 생강차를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를 말하는데 없냐? 분명히 존재해요. 3번하고 6번이 없냐고 묻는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3번이 존재하잖아요. 그래도 이제 답이 될 수 없죠. 4번. 와인을 마시지 않는 모든 사람은 생강차 좋아한다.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은 1, 4, 7, 8을 말하는데 이 사람이 전부 다 생강차 좋아한다 라고 하려면은 1번하고 8번이 지워졌어야 되거든요. 그죠? 그래야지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전부 다 생강차 좋아하게 되는 건데 오히려 이 그림의 내용으로 보면서도 알 수 있듯이 와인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분명 생강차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죠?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개념으로 놓고 봐도 이건 틀렸다고 볼 수 있고 1번하고 8번이 지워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개념으로도 그런 의미로도 4번은 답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5번. 생강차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 와인을 마신다. 생강차를 좋아하는 사람 여기 있죠. 와인을 마시는 사람 여기 있죠. 전부 다 이게 포함되려면 4번하고 7번이 지워졌어야 되는 거죠. 이 말은 생강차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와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니까 생강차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와인을 마시지 않는 4번하고 7번 같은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 그림에서 보면 실제로 4번하고 7번이 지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답이 5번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이것도 그래서 5번이 답인 이유, 이거를 설명하자고 하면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두 번째 전제, 여기서 이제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시 돌아가 보시면 그래서 두 번째 전제를 보면 생강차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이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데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전부 다 와인을 마시지 않으니까 이걸 연결해버리면 여기서 이거 뒤에다 이걸 연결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생강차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와인을 마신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생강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와인을 마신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생강차 좋아하는 사람이 와인을 마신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문장을 쉽게 연결해버리면 5번이 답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어렵게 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5번이 답이라는 게 다행히 보여서 다행인 거지 지금 나머지가 왜 답이 안 되는지에 대한 설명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험장에 앉아서 우리가 실제로 풀 수 있는 방법은 답이 어딨지? 그 답만 딱 찾는 게 아니라 이런 건 왜 안 되지? 이런 게 확실하게 이게 도출이 돼야 진짜로 알고 푼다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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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워졌는데 그럼 여기가 확실히 표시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표시를 했죠. 그런데 질문을 묻는데 여기가 표시됐는데 왜 여기를 묻지 않고 다른 데를 묻느냐? 그러니까 선택지에서 답이라고 나와 있는 게 이거 표시된 거랑 관계없는 게 왜 나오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근데 이 명제라고 하는 거는 정답이 여기에서나 답이 5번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번, 2번, 3번, 4번은 분명히 안 되는 거거든요. 이 그림에서는 도출할 수 없는 결론이거든요. 근데 5번만이 도출할 수 있는 결론인 건데 5번만이 도출할 수 있는 결론이라는 거는 선택지 중에 5번만 된다는 거지 그냥 세상에 있는 모든 명제 중에 5번만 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와인을 마시는 사람 중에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도 있다. 이것도 답이 될 수 있고, 와인을 마시는 사람 중에 생강차를 마시는 사람이 있다. 이것도 답이 될 수 있고, 생강차를 마시는 사람이 전부 다 와인을 마신다. 또 답이 될 수 있고, 생강차를 마시는 사람이 전부 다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 또 답이 될 수 있고, 심지어 문장의 형태가 살짝 바뀌어서 와인을 마시지만 생강차를 마시지 않는 2번하고 5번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답이 돼요. 없을 수도 있다. 그래도 답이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것은 우리가 우리한테 주어진 전제로부터 나오는 정보를 표시한 것일 뿐이고, 그것 중에서 어떤 문장을 만들어서 선택지에 넣을지는 문제를 만드는 사람 마음이에요. 어떤 게 나올지 모른다고요. 그 많은 여기서 도출되는 명제 중에 어떤 게 들어갈지 모르는데 이거 하나 표시됐다는 이유로 요거신 것만 답으로 찾아야지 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올바른 문제풀이법이 아니에요. 요거 말고 다른 것에 관한 것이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요거에 관한 거를 문제를 낸 게 아니라 다른 것에 관한 문제를 냈잖아요. 이런 식으로 명제라고 하는 거는 그냥 주관식처럼 내가 도출해낸 것이 분명히 선택지에 있겠거니 라고 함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도출되는 명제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인 거죠.